이어지는 순서로 질의응답이 있겠습니다. 저희가 발언권을 요청하시면 저희가 마이크를 가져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손을 들어주시면 마이크 가져다 드리겠습니다.
편안하게 질문 주시면은요, 저도 편안하게 답변 드리고.
예, 뉴데일리의 이현조 기자입니다. 뭐 약간 곤란할지 모르겠는데요.
네.
어, 만약에 공천을 받게 된다면 지금 그 윤 대통령의 국정 운영의 최대 걸림돌이, 난 저는 우리는 야, 야당이 아니고 야당보다도 김건희 여사가 가장 큰 걸림돌이라고 생각하는데, 김건희 여사 문제가 지금 국정 최대 현안이 되고 있고, 어, 김건희 여사 처리 문제를 음, 그 국민들이 걱정하지 않도록 어떻게 처리하는 방안을 건의할 생각이 있는지, 또 그러고 그 현 정부 윤석열 정부에서 뭐 대통령실에 있었다거나 장차관을 했던 이런 요직을 했던 사람들이 주로 뭐 강남 삼 구나 영남권 당선이 손쉬운 지역을 전부 놓고 한다는 그런 비판이 있는데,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, 또 한 가지 요건 질문이 아니고 뭐 외국인 학교를 언급하셨는데 요거는 조금 잘못된 것 같습니다.
네.
외국인 학교는 이제 국제학교를 두고 하는 얘기인데 아무 곳에나 설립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우리 취재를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.
자, 외국인 학교부터 설명드릴게요. 교육발전 특구 지정되면 외국인 학교 받아들일 수 있, 있고요. 두 번째, 네. 그리고 우리 김건희 리스크에 대한 생각을 말씀하셨잖아요. 저는 제가 그 오랫동안 제가 검찰총장 대통령 그만두시고 모셨으니까 옆에서 오랫동안 지켜봤거든요. 너무나도 악의적이고 너무나도 가짜뉴스가 판치는 기울어진 운동장 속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 욕이 뱉다고 들어와 심장을 찌릅니다. 칼만 뱉다고 들어와 심장을 찌르는 게 아니고요. 우리 제가 옆에서 모신 두 분의 여러 가지 뉴스에서 나오는 여러 정황들 그리고 여러 많은 팩트들 확인해 보시면 지금 우리 기자님께서 질문하신 부분에 대한 답도 되겠지만 중요한 거는 그 오로지 이 그 민주당에서 만들고 있는 여러 정치적 프레임, 선거 프레임에 우리가 갇혀들 필요는 없다고 저는 생각하고요. 건의할 게 있으면 반드시 건의하겠습니다. 그러나 너무나도 악의적이고 너무나도 저기 그, 그 나쁜 프레임 속에서 그 인격 모독까지 행해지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간과할 수 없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리고 첫 번째 우리 마지막 질문이셨던 험지 출마, 그다음에 양지 출마 얘기하셨잖아요. 대통령실에서 근무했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특혜나 이익을 받고자 여기 내려온 게 아닙니다. 우리가 대통령실 출신이라고 해서 특혜를 받아서도 안 되지만 불이익을 받아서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께서 아시다시피 강명구는 서울 험지에서 너무나도 우리 탄핵 국면에서 오랫동안 험지에서 정치활동을 해왔습니다. 여러분들 서울에서 당에서 요구해서 저는 출마도 해봤고요. 그 어려운 양천 영등포에서 그 당협위원장까지 하면서 다시 한번 대한민국 보수를 한번 살려보겠다고 앞장같이 일했던 친구입니다. 당에서 요구했습니다. 가서 다시 영등포 양천을 재건하라 명령하셔서 험지에 가서 했습니다. 낙천됐습니다. 명령 주셨어요. 공천을 니에게 못 주겠으니, 응? 낙천을 했습니다. 낙천하셔 공천을 못 받아가지고 출마 자체를 못했습니다. 그때 제가 험지에서 우리 공천을 받고 오신 분, 제가 쓰던 연필 한 자루까지, 책상 글상 하나까지, 저하고 함께 일했던 참모들, 인턴들까지 모두 다 그분을 다 도와서 당선을 시키고자 노력했습니다. 제가 선거 유세까지 했어요. 그런데 지금 고향에 내려와 고향 발전을 위해서 정치하겠다고 선언하는 것이 이게 잘못됐다고 얘기하는 거는 저 특혜를 바라는 것도 아닙니다. 공정하고 정정당당하게 선거에 임하겠다는 말씀 꼭 드리고요. 저에게 특혜나 이익을 줄 생각도 하지 마시고, 그렇다고 불이익을 줘서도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네.